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 글로벌 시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가장 신뢰하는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모바일로 가입하고 거래를 위한 입금까지 핵심 절차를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 바이낸스 가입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해당 링크에는 평생 거래 수수료 할인 혜택이 자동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로그인에 사용할 이메일 주소 또는 전화번호 중 하나를 입력해주세요. 이용 약관에 동의 후 다음을 누르면 입력한 정보로 6자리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8자 이상 숫자, 영문, 대문자를 포함해 설정해주세요. 그럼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 계정이 생성되었습니다. 바이낸스의 모든 기능을 이용하려면 신원 인증을 해야 합니다. 안내에 따라 바이낸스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 후 방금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팝업되는 Verify 버튼을 눌러 인증을 시작합니다. 신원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하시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인증은 신분증 촬영 방식이 가장 간편합니다. 안내에 따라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순서대로 촬영해주세요. 이어서 실시간 본인 얼굴 인증도 진행합니다. 그럼 촬영한 신분증 내용으로 인적사항이 자동으로 작성되고 수정이 없다면 다음을 눌러 인증을 마무리해주세요. 대부분의 경우 1시간 이내 인증이 완료되고 이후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증을 기다리는 동안 2단계 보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홈화면 좌측 상단 메뉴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상단 내 정보를 클릭합니다. 시큐리티를 클릭하면 2단계 보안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보안 설정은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앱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QR코드와 설정키가 생성되는데 이때 설정키를 복사해주세요. 앱을 종료하지 않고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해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선택해주세요. 원하는 계정 이름을 작성하시고 내 키에는 방금 복사한 설정키를 붙여넣고 추가합니다. 그럼 OTP 앱에 6자리 숫자가 생성되고 이 숫자를 바이낸스 앱으로 돌아가 붙여넣으면 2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는 원화 입금이 불가능해 국내 거래소에 코인을 전송하는 방식으로 입금을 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에서 USDT 테더를 매수해 입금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주세요. 코인을 매수했다면 앱 하단에 입출금을 클릭해주세요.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네트워크는 트론을 설정해주세요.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확인을 누르면 주소 입력 창이 나타납니다. 이제 바이낸스 입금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바이낸스 앱으로 돌아가 하단 에셋을 클릭해주세요. 상단 메뉴 중 스팟을 선택 후 Deposit을 클릭합니다. 전송받을 USDT 테더를 검색해주세요. 네트워크는 반드시 업비트와 동일한 트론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QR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 마지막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시면 보통 3분 이내로 바이낸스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혜택을 두었으니 더 좋은 조건으로 거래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